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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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투, 에, 쓰리, 에, 포, 에. 초라도 안 보이면 이, 이렇게 주저앉네. 사다 마수 올려주고 십이 강을 오늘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을 해봅시다. 일, 십이억, 아니 십이억이란다. 십이 강 일억으로 갈 수 있을 거야. 그치? 갈 수 있을 거야. 신종 있는 거 없는 거 다 끌어 모아야겠다. 신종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너무 없는데? 어, 나 대여해주실 분. <laughs> 나 없어, 신종이. 나 제작서 하나도 못 샀는데? 칠백이십 개 정도? 오, 찌니님, 찌니, 찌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에? 감사합니다. 일단 신중하게 오늘은 절대 제작서를 잘못 사는 실패를 할 수 없기에. 마수 제작서를 잘못 샀어요. 도와주세요. 라고 보냈어. 신중하게 신중하게 살게요. 황홀경 세트를 올릴 거거든요. 그래서 반짝임, 우레를 삼킨 테린 이거 하나 사고, 팔찌 새숨 하나 사고, 웅장한 노래를 들으면서 검마 마수 졸업합니다. 새숨, 그리고 물소리. 친구는 있으니까 키리와 함께. 키리의 총애를 제발 좀 받아보자. 가지고 있는 돈이 지금 일억이 전 재산이에요. 저 일억 이거 다 털면 안 돼. 간다. 나 이거 진짜 간다. 십이 강 띄운다. 띄우고 만다. 강화합니다.
구름짬님 추천 감사합니다.
키리의 총애를 받는 자. 총애를 한번 받아보자. 원투에 가면 대박인 거야. 쏘세요.
아, 아, 저번 강화의 악몽이 떠오르는 것 같아. 괜찮겠지? 오늘은, 오늘은 뜰 수 있겠지? 자, 갑니다. 뭐 그럴 수 있어. 뭐 첫 회에, 첫 회에 안 뜰 수 있어. 첫 술에 배부르다는 건 솔직히 좀 이기적인 거지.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지. 어떻게 사람이 첫 술에 배가, 어? 두 번째 술에는 배가 부를 수도 있을 것 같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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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늘 좋은 날이잖아, 오늘. 마수풀도 올렸잖아요. 마수풀도 올렸잖아. 이것만 올라가면 저 핀드워 갈 수 있어요, 제발. 십이 강 뜨면 핀드워 갈 수 있어요, 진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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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축배를 들어라. 아, 나 이거 노래 틀어야겠다. 아, 잠깐만. 여러분. 뭐 앞에 얼마 썼던 뭐 그런 거 다 떠나서. 아니, 지강해지는 날이네. 이거 딜체크 한번 가야지 않겠습니까? 아, 이거 딜체크 한번 가야 될 것 같아. 그쵸? 어? 왜 이거밖에 안 떠? 저번이랑 다를 게 없잖아. 십일 강 했을 때랑 똑같잖아. 아, 자버프 안 했네. 아, 아우, 씨. 아우. 아우, 역시 아사님. 해결. 오, 제일 지웠어요. 리셋했습니다. 아.